공칠오구칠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동국알앤에스입니다. 동국알앤에스, 은, 는 제철, 제강 및 기타 공업노용 내화물 제품을 생산, 판매할 목적으로 동국산업, 주, 로부터 인적분할 후 설립되었으며 이천사 년 이월 십삼일 한국증권업협회 상장함 내화물 부문은 정형 부정형 등의 내화물 제품과 세라믹 제품을 생산하여 국내외 철강업체 등에 공급하고 있으며 주요 매출처는 동국제강 등임. 스틸 부문은 단관, 각관, 파이프 등의 제품을 생산하여 국내외 철강업체 등에 공급하고 있으며 주요 매출처는 대풍농자재마트 등임. 기업 개요 대시 이천사 년 일월 제철, 제강 및 기타 공업노용 내화물 제품의 생산 및 판매를 목적으로 동국산업, 주, 으로부터 인적분할 후 설립되었음. 대시 경남 김해시 상동면의 본사를 김해, 마산에 공장을 두고 있으며 디케이스틸텍, 영구신동내화재료, 동현에스엔티, 치박동국내화재료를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음. 대시 국내 내화물 시장은 조선내화, 포스코케미칼, 한국내화의 상위 세 개 기업이 과점하고 있으며 동사는 상기 업체들에 이어 점유율 사 위를 보임. 재무 대시 종속기업의 단관, 강관, 에이치지아이강 등 스틸 부문의 수주가 증가한 가운데 주력 내화물 수주 증가, 내화물과 스틸 부문의 판가 역시 인상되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상승, 지분법이익 감소, 법인세 증가에도 기타 및 금융수지 개선으로 순이익률도 상승. 대시 전방 가전산업의 부진과 조선산업의 건조량 감소에도 자동차 산업의 생산 증가와 국내 건설 투자의 회복세로 내화물과 스틸 부문의 수요 증가하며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열한 시 십이 분 기준 장중 동국알앤에스의 시가총액은 육백사십칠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동국알앤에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백오십구 위입니다. 동국알앤에스의 상장 주식수는 천팔백사십만 주입니다. 동국알앤에스의 액면가는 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동국알앤에스의 피이알은 십구 점 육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이 점 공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이십칠 점 공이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백육십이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사천백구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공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백칠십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팔공 배, 사천삼백칠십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삼십육 번지억 원, 사십이억 원, 이십팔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이십육 번지억 원, 삼십이억 원, 삼십억 원입니다. 동국알앤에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육십이 번지 팔십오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삼백십육 점 일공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구십 점 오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일 점 팔칠 더하기 영 점 팔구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사십 점 팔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일 점 구사 더하기 영 점 이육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국알앤에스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열한 시 십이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삼천오백십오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삼천사백구십오 원보다 이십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삼천사백이십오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동국알앤에스의 종가는 삼천오백십오 원이며 주가가 동국알앤에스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국알앤에스의 종가는 삼천오백십오 원이며 주가가 동국알앤에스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사 퍼센트입니다. 금일 동국알앤에스는 는 거래량 사만 칠천구백육십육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백육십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만 사천오십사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오천삼백오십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사천육백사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사천사십 주, 한국증권에서 삼천칠백육십팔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만 천육백십이 주, 대신에서 육천삼백오십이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오천이백이십사 주, 제이피모간에서 사천오백사십칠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이천팔백사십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삼만 육천백칠십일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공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동국알앤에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